오, 폭풍 알바! 네, 안녕하세요, 휴지입니다. 자, 오늘은 퇴직 후 치킨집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은 치킨집을 운영하는 게임입니다. 근데 단순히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속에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어떤 게임일지 한번 바로 가보죠. 스타트! 대한민국 치킨집 수 총 삼만 육천 개. 퇴직 후 나는 치킨집 창업에 뛰어들었다. 자, 바로 한번 가봅시다. 드디어 첫 번째 치킨집 창업. 매 삼십 일마다 임대료 백만 원을 감당하려면 밤낮 없이 일해야 된다. 하, 역시 사업이 힘듭니다. 쉬운 게 없어요. 음, 이름이라. 음식점이라고 하면 자고로 위생 아니겠습니까? 깨끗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이름으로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서 깨끗한 나라 치킨집 첫 번째 영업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뉴를 개발하세요. 메뉴 개발합시다. 오케이. 음, 개발 비용 삼십만 원. 일단은 처음에 간단하게 자고로 치킨집은 후라이드가 맛있어야 됩니다. 기본 후라이드를 하나 만듭시다. 깨끗한 후라이. 그리고 파. 어, 아직, 음, 아직 못 만드나 보네요. 그리고 튀기는 시간은 황금 시간 팔 분. 가격은, 아, 일단은 첫 메뉴, 아, 일단은 프랜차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마진을 조금 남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완료! <laughs> 저기요? 할아버지들! 오! 소비자 평가 십일 퍼센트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깨끗한 후라이. 좋았어. 연구개발. 오. 일단은 무조건 양념은 있어야 됩니다. 양념치킨 만듭시다. 그리고 다음 메뉴도 개발할게요. 어, 기본 후라이드도 이제 만들었겠다. 아주 달달함의 끝을 보여줍시다. 이름은 달달하니까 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달콤하니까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자, 판매량. 깨끗한 후라이 인기도 십. 오, 열여섯 마리 잘 파, 어? <laughs> 왜 해? 왜 마이너스 사 퍼센트야? 저기 어르신들! 저기 전단지 좀 돌리고 와주시겠어요? 자, 삼백 장만 돌리고 와주세요. 대리운전 알바? 이거 뭐야?
<laughs> 아, 대리운전 알바를 할 수 있군요. 돈이 급전이 부족할 때는 대리운전을 이용을 해야겠습니다. 자고로 깨끗한 나라이기 때문에 닭 품질도 좋아야 됩니다. 초창기이기 때문에 홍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홍보 직원을 좀 고용을 할게요. 아, 달달이가 영 시원치 않네. 다음은 양념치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양념치킨은 좀 달달해야죠. 달콤한 한 오 정도 넣고, 어, 이름은 초갓집 치킨. 양념치킨은 이만 원 받아야지. 아, 그래. 아니, 아니다. 후라이드가 만 칠천 원이니까 이천 원만 더 올리겠습니다. 만 구천 원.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좋았어! 달려보자고! 전단지 좀 돌리고 와주세요. 오! 이십삼, 삼십? 삼십일 퍼센트! 와, 초갓집 치킨! 어, 반응 나쁘지 않은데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일단 첫 번째 창업인데, 어, 약간 나 사업 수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일단은 첫 스타트는 나쁘지 않습니다. 연구개발. 다음에는, 음, 순살도 있어야지, 순살. 어, 직원 월급 오십만 원. 저기요? <laughs> 잠깐만! 아니, 왜 시작하자마자 파산이야? 이렇게 망할 순 없다. 백만 원 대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초반에 너무 무리하게 투자를 좀 했나 봅니다. 아, 여보, 알바 갔다 올게. 오, 폭풍 알바! 깨끗한 후라이, 달달이 치킨, 초가집 치킨. 총 판매량 오십 마리. 어, 일단은 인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어, 아까 후라이드 순살 버전이에요. 순살, 그리고 보통 품질. 어, 이번에는 한 팔 분, 팔 분 해봅시다, 다시. 칠 분? 칠 분이 황금 온도인 것 같기도 하고. 가봅시다. 마진은 순살이니까 이천 원 추가해서 만 구천 원. 오, 마진 오칠, 오, 마진 오천 원 정도 남기고 만들겠습니다. 자, 시간 날 때 알바도 계속 띄워주고. 오, 소비자 평가 십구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사, 오, 육, 칠, 팔, 이십칠 퍼센트? 아, 생각보다 좀 낮은데. 뭐가 문제였지? 순살이 좀 잘 나가네요. 초가집 치킨이랑. 크, 역시 기본적인 메뉴가 잘 나갑니다. 어?
이렇게 무너질 수도 없어. 백만 원 대출 가자! 아빠 힘내세요. 알바가 있잖아요. 오, 오, 오. 대출 삼백만 원. <laughs> 지금 이자만 삼십만 원 나가요. 아, 직원 잘라야겠어. 직원 잘라야 해서. 직원 잘라야 돼. 아, 감당이 안 됩니다, 지금. 안 되겠다. 이대로는 안 되겠어. 회심의 메뉴를 개발하겠습니다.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요즘에 매운 치킨이 유행이지 않습니까? 요새 트렌드에 맞춘 아주 화끈한 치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달달함? 음, 필요 없어. 매콤함! Max! 치킨 이름은 파이어! 아카이누 치킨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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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방에 어쩔 수가 없어. 소비자 평가. 아, 너무 낮은데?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 아, 초밥집 치킨 마이너스 이십사. 아카이누 치킨 이십일. 빨리 잘 팔려라. 많이 좀 팔려라. 아, 이러다 파산 나겠어. 자, 가게 현황. 어, 순수익 마이너스. 아직도 마이너스야. 아, 단골 고객은 많은데 삼 일 남았고요. 어, 안돼. 폭풍 알바. 잠깐만, 일, 제발 오십만 원, 칠십만. 자, 이렇게 해서 퇴직 후 치킨집 즐겨봤습니다. 아, 사업이 정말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첫 번째 창업의 꿈은 박살이 났습니다. 하지만 다음번 창업은 반드시 성공해서 부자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아, 치킨 먹고 싶네.